You stay inside most of the time, but you don't seem to mind. Why don't you come outside and see what it's like? I think you'll find that the weather is nice. You go get a drink, it's not as bad as you think. You puke in the sink, but you'll be fine. Wake up around 9.
안녕. 드디어 봄옷다운 봄옷을 입을 수 있게 되었는데 굉장히 봄옷스러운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상의 제품은 애프터아워스라는 브랜드의 이번 SS 신상 제품인데 요즘은 이렇게 딱 핏되는 regular slim fit의 가디건들이 트렌드인 것 같더라고요. 약간 프레피룩 느낌도 낼 수 있으면서도 그 긱시크 같은 약간 오피스룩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는, 특히 브이넥보다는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는 가디건을 좀 선호하는데 이게 딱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만 적당히 몸에 달라붙는 핏으로 나온 가디건 제품이거든요. 소매도 너무 길지 않게 진짜 딱 레귤러하고 딱 예쁜 느낌으로 잘 나왔더라고요. 이 round neck도 뭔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만 딱 올라오는 정도여서 좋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이 스트링을 약간 이렇게 조여서 좀 shirring 느낌으로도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트링이 여기 끝까지 달려있어가지고 좀 많이 올려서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여기 앞쪽이 좀 벌어지는 이런 느낌으로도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커트! 스커트도 진짜 예쁜데 썬번프로젝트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의 이번 SS 신상 제품인데 컬러가 진짜 예쁘지 않아요? 봄에 잘 어울리는 그레이 베이지 같은 톤으로 되어 있는데 너무 무채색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채도 높지도 않은 적당한 컬러감을 가진 그런 체크 스커트여서 이런 깔끔한 느낌의 상의랑 아주 아주 잘 어울립니다. 미디보다 약간 더 긴, 무릎을 가릴 정도로 내려오는 이 정도의 기장감이고요. 착용했을 때 진짜 엄청 많이 달라붙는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H라인과 펜슬 스커트의 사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포인트로 이렇게 보이시나요? 참이 달려있는데 이 참도 진짜 예뻐요. 그리고 가방! 가방에 약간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가방은 요거 착용할 겁니다.
필인더블랭크에서 이번 SS 신상으로 나온 에코백 제품인데 보통의 그 면 소재로 되어 있는 에코백이랑 다르게 약간 겉에가 코팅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무거운 물건을 넣어도 좀 불안하지 않게 튼튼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에코백 제품입니다. 살짝 톤 다운된 좀 빈티지한 느낌의 레드 컬러여가지고 의외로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리고 이런 무채색 느낌의 룩에도 포인트를 주기 아주 좋습니다. 문구도 좀 러프한 느낌으로 잘 되어 있어가지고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안쪽에 안주머니가 한 번 더 되어 있어서 여기에 지갑이나 에어팟 같은 거를 넣어놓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도 아주 좋았던 그런 에코백 제품이에요. 얘 파우치도 넣고 최근에 파우치를 바꿨습니다. 제가 굉장히 보부상이라 파우치도 진짜 엄청 터지게 들고 다니거든요. 파우치가 너무 불쌍해 보인다 싶어서 좀 이런 큰 파우치를 찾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아닐로에서 2주년 기념으로 해서 엄청 귀엽고 예쁜 파우치가 나와가지고 그 파우치에 요즘 저의 화장품들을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상당히 크고 소재도 약간 수건 같은 테리 소재여가지고 그냥 사계절 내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귀여운 실버 키링을 달았습니다. 크기가 아주 저한테 딱 좋은 크기예요. 파우치까지 넣으면 오늘의 나갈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나가볼게요. 안녕! 지금 비염 때문에 코가 완전 꽉 막혔어요. 진짜 제 코로 봄이 왔는지 안 왔는지 알 수가 있네요. 아무튼 지금 코도 막히고 약간 애매하게 감기 기운도 있고 이래가지고 목소리가 살짝 이상합니다. 아무튼 어제랑 그제는 좀 추웠는데 오늘은 진짜 좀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이야말로 진짜 리얼 봄스럽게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가벼운 느낌의 룩으로 입어봤는데 상의 하의 모두 너무너무 제 취향이고 너무너무 예쁜 룩이에요. 먼저 상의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포니테일이라는 브랜드에서 이번에 SS 신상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거 되게 예쁘지 않아요? 실제 90년대 럭비 top 제품을 어레인지해서 만든 긴팔 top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빈티지한 느낌을 낼 수 있는 룩인데 블록코어가 작년이랑 재작년에 좀 뜨거웠지 올해는 좀 많이 누그러들었거든요. 올해는 많이 나오지 않는데 이거는 뭔가 빈티지한 top을 입은 것 같은 느낌이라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았어요. 사실 이 스포츠 저지 같은 게 작년이랑 재작년에 너무 많이 나와서 좀 질리고 있는 그런 단계였는데 이거는 뭔가 그냥 적당히 캐주얼하면서도 빈티지한 느낌만 가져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 그냥 이렇게 긴팔 top 느낌이 아니고 여기 이 소매 부분? 이 부분만 약간 소재감이 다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냥 다른 쪽은 약간 도톰하고 좀 탄탄한 소재의 면인데 여기 부분만 그 뭐라 해야 되지? 시보리 원단 같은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약간 살짝 여기가 좀 각지게 이렇게 연출이 되는 핏이에요. 그래서 핏이 조금 유니크한 느낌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이게 좀 불편한데? 싶었는데 오히려 이 부분이 좀 포인트가 돼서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아주 만족하고 있는 top 제품입니다. 많이 얇다던가 많이 두껍거나 하지 않고 딱 봄에 단독으로 입기 좋은 그 정도의 두께감이에요. 그리고 하의! 하의 스커트는 민가 런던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살짝, 아주 살짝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이 브랜드가 좀 더 뭔가 서브컬처 느낌이 강해요. 특히 좀 상의나 아우터 제품이 그런 느낌의 제품이 많은 것 같고 하의 제품은 그냥 daily로 입기 좋은 그런 디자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아주 아주 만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기장감이 적당히 maxi하게 나온 체크 스커트 제품인데 제가 이런 핏을 진짜 좋아해요. 그냥 일자로 러프하게 툭 떨어지는 핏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H도 아니고 너무 A라인으로 탁 퍼지지도 않는 그냥 적당히 좀 편안하게 이렇게 펼쳐지는 핏의 스커트를 좋아하는데 이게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핏이어서 아주 아주 만족했어요. 그리고 컬러도 사계절 내내 어느 top에나 그냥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올리브 브라운 계열의 체크여가지고 컬러 부분에서도 아주 아주 만족했습니다. 90년대 느낌을 내기 아주 좋은 그런 스커트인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오늘 헤어 오일을 안 발라서 오일을 좀 바르겠습니다. 외출할 때 쓰는 헤어 오일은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많이 무겁지 않으면서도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외출하기 전에 머리에 발라놓으면 그 은은한 향이 머리에서 계속 나서 엄청 괜찮더라고요. 살짝 wet하게 연출이 되는 이런 헤어 폴리시 오일을 바르겠습니다. 제가 거의 다 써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 스포이드가 <laughs> 고장이 난 건지 스포이드로는 이 오일이 안 올라와서 그냥 이렇게 손에다가 냅다 덜어서 씁니다. 끝부분에만 이렇게. 가방을 뭘 매야 할지 봐야 할 것 같은데 스포티한 느낌이니까 뭔가 에코백을 매는 게 좀 더 자연스럽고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에코백은 이 제품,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이 에코백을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laughs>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그 에코백입니다. 글로니 에코백인데 진짜 사놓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에코백 제품이거든요. 이게 더 이상 재고가 없다 보니까 갖고 있다가 찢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굉장히 큽니다. 컬러가 딱 톤 다운된 그린 컬러여서 어느 옷에나 잘 어울려요. 오늘 옷이랑도 잘 어울리죠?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그제 붙임머리 커트를 했습니다. 진짜 항상 붙임머리 할 때마다 딜레마가 긴 머리를 하고 싶은데 붙임머리를 하면 그냥 긴 생머리밖에 못해요. 긴 생머리가 안 어울리는 얼굴형이거든요. 작년에 붙임머리를 하면서 처음으로 그냥 커트를 해보자 해서 붙임머리 커트를 받았는데 그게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붙임머리를 하고 꼭 이렇게 커트를 받는데 역시 이번 커트도 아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역시 저는 이렇게 좀 층 있는 머리가 제 취향이고 이게 그냥 제 스타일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약간 살짝 preppy look 느낌이 나는 그런 룩으로 입어봤습니다. 이 셔츠는 컬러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살짝 채도 빠진 blue gray 색감의 스트라이프 셔츠인데 너무 캐주얼한 느낌이 아니라고 할까요? 적당히 뭔가 오피스 룩 느낌이 나는 그런 스트라이프 셔츠여서 이게 사이즈도 S 사이즈랑 medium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 있는데 셔츠를 오버사이즈로 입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딱 fit되게 regular fit보다 좀 더 fit되는 거의 slim fit에 가까운 그런 셔츠 fit이 트렌드라 저는 이번에 medium 말고 small 사이즈로 입어봤습니다. small 사이즈로 입으니까 아주 딱 맞아요. 근데 medium 사이즈 입어도 여기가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는 셔츠 제품이라 그렇게 많이 오버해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쪼이긴 하지만 적당히 잘 맞아가지고 사이즈는 잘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 때문에 좀 더 슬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팬츠에도 잘 어울리고 오늘은 제가 스커트를 입었는데 스커트에도 아주 아주 잘 어울려요. 스커트는 그래도 뭔가 preppy look은 H라인 스커트보다는 이런 A라인 스커트, 플리츠 스커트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런 gray 컬러의 A라인 스커트 착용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한 3년 전인가 4년 전에 키르시에서 구입했던 스커트라 더 이상은 판매를 하고 있지 않는 것 같아서 비슷한 제품이라도 더보기란에 적어놓도록 할게요. 좀 더 뭔가 preppy look 느낌을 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가디건이나 아니면 베스트를 착용하면 되는데 오늘은 베스트를 착용할 거예요. 바로 요거를 착용할 겁니다. 사실 요거는 베스트로 나온 제품은 아니고 그냥 니트 sleeveless 제품인데 요 아이템으로 이렇게 조끼처럼 연출을 한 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 제가 또 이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당장 따라해봐야지 하고 오늘 꺼내봤습니다. 단독으로도 잘 입었던 sleeveless 제품이에요. 이게 진짜 활용도가 높아요. 착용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오늘 착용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가방을 화이트 컬러를 매보겠습니다. 요거 착용해볼게요. 페넥에서 이번 SS 신상으로 나온 백 제품인데 크기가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고 뒤에 간단한 느낌으로 매기 좋아요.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 룩은 완전 편안하고 간편한 룩이라 그냥 뭐 입을지 생각하기 귀찮을 때 입기 좋은 룩인데 그러면서도 너무 후줄근해 보이진 않는 그런 룩입니다. 브랜디 멜빌의 top 제품입니다. 예전에 여행 갔을 때 그때 매장에서 구입하고 아주 잘 입고 있는 top 제품입니다. 살짝 노란빛이 도는 크림 아이보리 컬러여서 봄에 좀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냥 이렇게 면 소재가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펀칭 디테일이 되어 있어서 좀 lovely한 느낌으로 입기 좋아요. 그리고 하의는 데님 팬츠 착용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 잘 입고 있는 팬츠 제품이에요. 로시로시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컬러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봄보다는 뭔가 여름철에 더 잘 입을 것 같은 굉장히 청량한 느낌의 블루 컬러예요. 베이스 컬러는 중청에 가까운데 앞에 이 washing된 범위가 좀 넓고 이 washing 컬러가 굉장히 밝아서 좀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봄, 여름에 아주 아주 잘 어울리는 컬러더라고요. 그리고 fit도 딱 제가 좋아하는 wide한 스트레이트 fit이어가지고 아주 잘 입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약간 이렇게 꾹 눌러서 만든 듯한 그런 로고가 새겨져 있어가지고 뒤에서 봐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사이즈는 M 사이즈 착용했는데 M 사이즈 착용하니까 이런 mid에서 low의 사이 정도로 연출이 됩니다. 이거 블랙업 메이드 벨트인데 너비가 좀 넓어가지고 약간 rough한 느낌으로 매기 좋아서 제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벨트입니다. 벨트만 착용해줘도 좀 꾸민 듯한 느낌을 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가디건을 입을 거예요. 이 가디건 착용할 건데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요. daily로 딱 좋은 이런 regular fit이고요. 개인적으로 또 좋았던 부분은 단추도 회색이라는 거. 이 니트 컬러랑 똑같이 gray 컬러로 되어 있어서 저는 이런 부분이 좀 좋았어요. 편안하고 daily한 느낌의 룩으로 오늘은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도 나가볼게요. 안녕!
오늘 look은 하의가 포인트인 아주 아주 가볍고 daily한 느낌의 look입니다. 그래도 먼저 항상 하던 대로 상의부터 소개를 해보자면 지난 영상들에서도 많이 보여드렸던 top 제품이에요. 글로니에서 구입했던 basic top 제품인데 가격대가 좀 있긴 하지만 확실히 질이 좋고 핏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이것도 작년인가? 재작년에 구입해놓고 올해까지도 아주 아주 잘 입고 있는 basic top 제품인데 소매 기장이 7부에서 9부 정도로 나와서 착용했을 때 90년대 느낌을 내기 좋은 그런 top 제품이에요. 전체적인 fit감도 딱 예쁜 regular fit이어서 아주 아주 잘 입고 있어요. 하의 스커트는 camo 패턴의 미디 스커트를 착용했습니다. 이거는 러브 이즈 트루의 제품인데 여기 양쪽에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뭔가 camo 패턴이지만 좀 girlish한 느낌까지 주는 그런 스커트 제품인데 이게 사이즈가 small은 미니 기장, 그리고 medium은 미디 기장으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미디 기장 스커트를 좋아해서 저는 M 사이즈 선택했고 무릎 위로 좀 올라오는 이런 기장감이어서 활동하기 아주 좋은 기장입니다. 약간 전체적으로 조금 tone down된 그런 색감의 camo 패턴이라 전체적인 아이템들이랑 조화가 좋아서 아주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늘은 백도 그냥 블랙 컬러의 백을 매보겠습니다. 신발은 미디 기장의 바이커 부츠를 착용할 거예요. 그럼 저는 오늘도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도 preppy look스러운 look으로 입어봤는데요. 사실 반팔이 아직 조금 춥긴 한데 outer로 좀 가벼운 걸 입어주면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착용한 이 반팔 top부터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유스베스라는 브랜드에서 이번 SS 신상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게 반팔로 나옴과 동시에 소재가 엄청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소재예요. 약간 좀 오돌토돌하면서 약간 시원한 느낌의 소재라 지금 구입하시면 여름까지 쭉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반팔 top 제품인데 채도 빠진 블루 색감의 스트라이프 셔츠라 빈티지하면서도 좀 preppy look스러운 그런 look을 연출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반팔 top 제품입니다. 포인트로 여기 앞쪽에 shirring 디테일 같은 게 들어있어서 이 부분 덕분에 좀 심심한 느낌이 없더라고요. fit은 살짝 널널한 regular fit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단추를 좀 많이 오픈해서 안에 이런 하얀 top이 보이게 이런 식으로 착용을 했는데 다 잠궈 입었을 때도 핏이 약간 널널해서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 오늘은 스커트랑 착용했는데 팬츠랑 착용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 스커트는 로시로시의 제품인데 생각보다 기장감이 상당히 깁니다. 거의 종아리 3분의 2 정도 내려오는 미디보다 롱에 가까운 스커트예요. 이거는 SS 시즌에 나온 제품은 아니어서 소재감이 조금 두껍거든요. 그래서 한 5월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인데 착용했을 때 차분하게 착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핏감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 택이 달려있는데 이 택이 진짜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뒤에서 봤을 때도 되게 예쁜 포인트가 되어주는? 이렇게 벨트 링이 달려있는 제품을 좋아하는데 이게 딱 이렇게 링이 달려있어가지고 벨트까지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뭔가 사진을 찍을 일이 있으면 뿔테 안경 같은 걸 착용해서 이런 느낌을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는 오늘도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짠. 오늘 룩은 상의로 착용한 top이 포인트가 되는 룩입니다. Love is True라는 브랜드에서 이번 SS 신상으로 나온 제품인데 블루 컬러 말고도 레드 컬러랑 화이트 컬러가 있었던 것 같아요. 블록코어 느낌이 나는 soccer top인데 lovely하고 좀 키치한 무드가 담겨있는 그런 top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착용감이 진짜 엄청 편하더라고요. 좀 많이 널널한 regular fit이거든요. 전체 기장도 그렇고 팔 부분도 그렇고 좀 많이 널널해가지고 착용했을 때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약간 뭔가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스커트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몇 번 착용했던 제품인데 파르티멘토 우먼에서 예전에 구입했던 이런 H라인 charcoal 스커트를 착용해볼게요. 위에가 이런 스포티한 느낌의 top이라 이런 좀 formal한 느낌의 스커트가 안 어울리지 않을까 할 수 있지만 뭔가 느낌이 있어요. 뭔가 무심하게 무심하게 코디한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코디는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leeveless와 레더 자켓 조합입니다. 사실 저는 sleeveless를 사계절 내내 입긴 하는데 봄, 가을에는 좀 가벼운 레더 자켓 안에 inner로 sleeveless를 입으면 반팔을 입었을 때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약간 꾸안꾸 무드를 낼 수 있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조금만 더워져도 레더 자켓을 입기에 좀 더워지기 때문에 진짜 딱 한 4월?
5월까지만 입을 수 있는 그런 룩이라고 생각해요. 상의로 착용할 이 sleeveless 진짜 엄청 좋더라고요. 이번에 블랙업에서 새롭게 나온 sleeveless 제품인데 이게 캡이 내장되어 있는 sleeveless예요. 그런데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서 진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사이즈가 small, medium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 저는 medium 사이즈로 선택했습니다. 암홀 부분도 딱 맞고 전체 기장도 딱 regular한 그런 느낌으로 딱 잘 맞아서 사이즈가 아주 좋고 이 캡이 그 안감 부분이 엄청 탄탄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진짜 엄청 편하고 이 전체적인 이 실루엣 느낌도 어색한 느낌이 전혀 없어가지고 진짜 엄청 마음에 들었어요. 레더 자켓이 이미 굉장히 꾸밈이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좀 무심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하의 제품도 이런 간단한 숏팬츠를 착용했어요. 이것도 블랙업 제품인데 기장감이 막 부담스러울 정도로 짧지 않아가지고 daily로 무난하게 착용하기 아주 좋더라고요. 저는 지금 이렇게 한번 접어서 입었는데 이렇게 접어서 입으면 약간 부담스럽지 않은 low rise로 연출되는 그런 숏팬츠 제품이라 그래서 오늘은 이 숏팬츠를 이렇게 착용할 거고 오늘은 부츠를 신을 거여서 이렇게 좀 무릎 쪽까지 올라오는 knee socks를 신었습니다. 그리고 레더 자켓은 제가 3년 전쯤에 블랙업에서 구입했던 이 레더 자켓을 입어볼게요. 이게 아직도 판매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디자인 자체가 진짜 엄청 그냥 basic하게 나와가지고 그 3년 동안 정말 유행 타지 않은 느낌으로 잘 입었습니다. 이렇게 레더 자켓까지 착용하고 뭔가 살짝 심심하니까 necklace는 오늘은 이 제품을 착용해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 유심이라는 브랜드의 피크 necklace예요. 착용을 해서 오늘 룩을 완성해보겠습니다. 가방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big size 백인 요 에즈온의 백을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오늘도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룩이 이번 4월 스타일링 오오티디 영상의 마지막 룩이 될 것 같은데요. 이 룩은 좀 이따가 아우터로 입을 가디건이 엄청난 포인트가 되는 룩입니다. 먼저 상의부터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sleeveless여서 지금은 inner로 그리고 한여름에는 단독으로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인데 바지를 low rise로 입는 걸 좋아해서 상의가 너무 crop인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한 반 crop? 아니면 regular 기장인 걸 좋아하는데 딱 배꼽을 가릴 정도로만 내려오는 그런 기장감이어서 저는 이 전체 기장이 마음에 들었고 핏도 sleeveless 치고는 많이 달라붙지 않아요. 적당한 레귤러 핏에 여기 앞에 이런 typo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좀 핀터레스트 느낌을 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올 여름까지 해서 저는 이너로 굉장히 잘 착용하게 될 것 같아요. 팬츠는 작년쯤에 블랙업에서 구입했던 힐다 와이드 팬츠를 착용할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진짜 일자로 축 떨어지는 와이드 핏이거든요. 간혹 가다가 와이드 핏 팬츠 중에 골반이 좀 많이 강조되는 그런 핏이 있어요. 이렇게 뭔가 항아리 같은 핏? 그런 와이드 핏은 좋아하지 않는데 요거는 진짜 딱 골반에서 일자로 툭 떨어지는 그런 핏이어서 작년에 구입해놓고 올해까지도 아주 잘 입고 있는 그런 와이드 팬츠입니다. 컬러도 흑청 컬러에 이 앞에 워싱이 생각보다 과하게 들어가 있지 않아서 여기저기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늘의 포인트인 가디건을 착용할 겁니다. 가디건은 leopard 패턴의 가디건 착용할 겁니다. 제이디드 런던의 제품인데 사이즈는 M 사이즈입니다. 살짝 도톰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5월 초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 정도의 두께감이라 살짝 소개하기 늦은 것 같긴 하지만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가디건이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도전하기 어려운 아이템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요거는 뭐랄까요? 이 leopard 패턴이 생각보다 과하지 않아요. 물론 뭐 일반적인 가디건들에 비해서는 조금 눈에 띄는 느낌이 있긴 한데 입었을 때 뭔가 모양이 잡히는 그런 핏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leopard 패턴 가디건인 거에 비해서 많이 과하지 않은 것 같아요. 딱 착용했을 때 그냥 툭 떨어지는? 그냥 진짜 가볍게 뭔가 걸친 듯한 느낌만 주는 가디건이라 leopard 패턴인 것들 중에서 가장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미 leopard 패턴이 좀 화려하기 때문에 necklace는 그냥 심플한 거. 크기가 작은 이런 십자가 necklace 이렇게 착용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룩이 살아남아서 유튜브에 업로드가 될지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오늘 제가 보여드린 룩들 중 여러분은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 안녕!